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클라우드 레시피 AWS 시리즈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린 지난 시간까지 주방 기초 공사를 마쳤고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메인 요리에 들어갈 시간이에요. 우린 지난번까지 클라우드가 어떤 것이고 또 on-premise와 어떤 차이가 있고 또 region과 브이피씨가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어요. 그래서 그런 기초공사 위에 대방의 첫 번째 재료인 에이더블유에스의 꽃이라고 불리는 또 클라우드 시스템을 이용할 때 가장 먼저 접하게 되기도 하는 이씨투라는 컴퓨팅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먼저 오늘의 요리 고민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과거에 우리 on-premise 시대에는 서버 한 대를 장만하는 게 굉장히 큰 일이었어요. 이제 내 사무실에 직접 서버를 두려면 구매 대기를 하는 것도 시간이 걸렸고 전기세, 소음, 발열까지 잡아줘야 했죠. 또 성능이 부족해지면 다시 부품을 사고 직접 업그레이드 해야 하는 그런 한계까지 있었습니다. 정말 골치가 좀 아팠죠. 하지만 이제 우리가 다루게 될 클라우드는 다릅니다. 클릭 딱 한 번이면, 또 클릭 딱 일 분이면 서버 대여가 끝이 나고 전 세계 어디에서든 접속을 할 수가 있게 되죠. 무엇보다 가장 매력적인 건 on-demand 방식의 과금 정책입니다. 우리가 사용한 만큼 요금을 지불하고 또 그 말은 언제든 반납을 해서 돈을 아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는 이씨투가 도대체 뭐냐? 이건 Elastic Computing Cloud의 약자라고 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elastic에 있습니다. 직역을 하면 고무줄이라고 하는데요. 아마존 데이터 센터에 있는 강력한 가상 서버를 내가 필요한 만큼만 고무줄처럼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빌려 쓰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언제든지 빌려서 사용할 수 있는 나만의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능을 올리는 것도 제 자유롭게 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이 Elastic Computing Cloud를 이제 실행을 하려고 들어가 보면 뭔가 메뉴판처럼 어떤 family라는 이름의 무언가가 존재해요. 보면 티 투 마이크로와 같은 암호 같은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뭐 당황할 필요는 없죠. 딱 세 부분만 읽을 수 있으면 끝이 납니다. 맨 앞에 있는 T는 family를 뜻하고요. 쉽게 말해서 이 컴퓨터의 용도에 따라서 구분되는 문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중간에 E는 세대를 말하고요. 얼마나 최신 모델인지를 보여주는 신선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마이크로는 크기를 말을 해요. 뭐 large, 뭐 medium.
뭐 이 서버의 체급을 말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티투 마이크로는 범용 용도의 이 세대 모델 중 가장 작은, 아주 작은 사이즈라는 뜻이 됩니다. 이러면 일단 메뉴판이 눈에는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이 family가 도대체 무슨 종류가 있냐 라는 거를 이제 들어가 보면 우리가 어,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family가 구분이 된다고 했죠. 가장 많이 쓰는 T와 M 시리즈는 웹 서버나 개발 환경에 딱 맞는 범용적인 재료입니다. 그 중에서도 T 시리즈는 burst라는 기능이 존재해요. 평소에 CPU 자원을 아꼈다가 씨피유를 많이 요구하는 작업이 들어왔을 때 아껴놓았던 크레딧을 사용하면서 어, 기존에 범용적으로 사용하던 CPU 성능보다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러한 좀 유연하게 성능을 이용할 수 있는 어, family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력을 집중시키는 기능이 있다는 거죠. 이거는 보통 가격이 가장 저렴한 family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Compute 어, C라는 이름으로 이제 작동을 하는 family들인데요. 이건 아무래도 고성능 연산이나 게임 서버 같이 씨피유가 강력한 걸 요구하는 경우 안성맞춤으로 사용할 수 있는 family입니다. 아무래도 T와 M 시리즈 어, family보다 가격이 좀 더 나가는 게 흠이죠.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 R 시리즈입니다. 램. 말 그대로 메모리에 최적화되어 있는 녀석이에요. 어, 우리가 AI 시대가 왔죠. AI 모델을 돌리는 것도 굉장히 많아졌고요. 그래서 거대한 데이터, 뭐 빅데이터 같은 것들을 빠르게 처리해야 하거나 어, 데이터베이스 용도라면 메모리가 빵빵한 R 시리즈를 고르는 것이 정석으로 이야기되고 있기도 합니다. 자, 좋습니다. 그래서 family가 뭔지도 알았고 이 이씨투가 뭔지도 알았는데 요금이 도대체 어떻게 납부가 되는 거냐 라는 건데요. 사실 우리는 하나는 이미 알고 있어요. On-demand 방식이에요. 약정 없이 내가 쓴 만큼만 지불하는 정가 요금제죠. 하지만 가성비를 원한다면 spot instance라는 형식도 존재해요. 이걸 쉽게 말하면 어, 아마존에 남는 서버를 좀 더 싼 가격에 구매를 하는 방식이에요. 어, 마치 경매와 같이 이 instance를 싼 가격에 내가 어, 잠깐 대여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다른 사용자가 나보다 높은 금액을 제시해서 이 서버를 사용하겠다라고 하면 아마존에서는 어, 제게 들어오는 instance 권한을 뺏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언제 서버가 종료될지 모르는 어, 위험함이 있어요.
그래서 잠깐 테스트를 한다거나 뭐 이십사 시간 구동될 필요가 없고 뭐 가용성 유지가 크게 상관이 없다, 그런 서비스인 경우에는 이 spot instance가 굉장히 유용한 선택지가 되겠죠. 자, 다음으로는 예약 instance, 또 savings plan이라고 하는 어, 전형들이 또 있습니다. 하나로 묶여 있긴 한데 실제로는 어, 두세 개 정도로 분할이 돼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요. 그래서 일 년 또 삼 년 이렇게 꾸준히 쓸 단골 서버라면 최대 칠십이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면서 결제를 하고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문제는 할인을 해주는 대신 뭐 패밀리를 바꿀 수 없다라든가 뭐 리전을 변경할 수 없다라든가 이런 제약사항이 조금 붙기는 하지만 on-demand 방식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요리한 이씨투 레시피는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했어요. 너무 복잡하지도 않았고요. 뭐 일 분 만에 빌리는 가상 서버이고 이름을 통해서 용도를 파악할 수 있고 또 요금 옵션을 전략적으로 내가 선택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 세 개가 이 이씨투라는 서비스의 핵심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듣느라 너무나 고생하셨고 내용 이해가 안 된다면 언제든지 댓글 같은 걸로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서버라는 가스레인지를 우리가 이제 준비를 했으니까 이제 식재료를 보관할 냉장고가 필요하겠죠. 다음 시간에는 절대 상하지 않는 무한한 냉장고 어, 에스쓰리라는 이름의 서비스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네, 오늘 레시피 유용했다면 좋았겠네요. 맛있는 개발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